월드컵 사 강 기억하세요?
네.
그럼요.
스페인전?
네, 그럼요.
운명 뭐 이거 기억하시죠? 아. 그 정도로 중요한 게 승부차기다. 대진표가 결정돼 있는 마지막 훈련인 만큼 중요합니다.
네.
네. 지금까지 조원희 매니저 팀이 십삼 점입니다.
와.
굉장히 또 높은 점수예요. 이번 경기의 일 등은 무려 십 점입니다.
아,
와!
아, 진짜 어이가 없네.
경기 다 이기면 뭐해? 이거 해가지고 뭐 이거 찍고 이거 눈 까면 뭐해?
그러니까.
필요가 없어 지금.
들어요 좀.
예, 죄송합니다, 감독님.
이 등은 오 점입니다. 여러분들 이번 훈련이 그 정도 중요하니 최선을 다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.
예, 알겠습니다.
오케이!
오! 괜찮아, 괜찮아, 괜찮아.
좌측팀.
아, 오케이. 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
잘해가지고.
저희가 이슈되니까 문성이 갑자기 나타났어. 연예인보다 더 바쁜 우리 문성이.
아,
갑자기 여기가 이슈되니까 문성이 갑자기 나타났어.
이슈, 이, 이슈가 되는 데는 다 이렇게 쫓아다니기 때문에.
아, 예.
사실 근데 제가 지금 요새 차를 좀 바꿔야 돼요.
좋아요.
차를 좀 바꿔야 돼요.
끝나시고 하나 타고 가시고.
아, 그러니까 차를 좀 바꿔야 돼서 지금 제가 탄 지가 십 년 됐어요.
아,
그래서 지금 전기차로 한번 바꿔볼까.
네. 저 차가 가운데 있는 게 꽂고 저 꽂고 꽂고 바로 저희 게임.
네,
아.
그럼 모든 전력을 다 저 차에서 지금 갖고 오는 거예요? 지금?
그럼요.
오. 아니, 우리 저 이수가 그러는데 저 원희팀이 이, 압도적인 일 위 한 게 뭐 자꾸 이상한 막 하면서.
아니 막 이길 수가 없어요. 막 눈, 눈을 막 이렇게 뜨고 막
어떻게 했는데요?
희망
네, 이러고 막 This is 원희 막 이러니까 뭐 할 수가 없어요.
아, 빨리 하지.
그래서 제가 또 개발하는 거 있는 게 있어갖고.
누가 개발?
아, 하세요. 네.
자, 아이오닉 파이브 오늘 팀과 또 선수들의 지금 이제 수리 다툼을 하고 있지 않습니까? 지나고.
자, 블락 한번 가자.
팀입니까?
오블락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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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골키퍼.
그렇지.
오케이,
뭐야?
아니,
아니,
뭐 한 거야?
안 보여서 이게 방향 조절이.
네. 나이스.
오케이. 자, 얼른 잡으세요.
호돈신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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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렇지.
오!
그렇지. 그렇지. 그렇지.
아, 저렇게 한다고?
예.
펠레다, 펠레.
펠레!
그렇지. Wow. This is 원희.
뭐라는 거야?
저거 맨날
자, 부패.
그렇지.
오.
그냥 일 강이다, 일 강.
아, 제발 막아줘. 제발 막아줘.
아니, 왜 이리 못해?
이거, 이거 누르면 끝나네.
뭐야, 이게 끝이에요? 끝?
이겨요. 아, 너무 진부해요. 재미없어요. 맨날 이겨. 계속 일 등이야. 이천수 감독님 오프닝 하시는데 제 옆에서 저 조원희 매니저님 차시는 거 다 막을 수 있어 이러시는 거예요?
야, 목 쉬었으면 좀 그만.
어제 연습하면서 자기가 안 돼요. 혼자서
어, 이거 재밌다, 이거 재밌다.
어, 왜 이러지? 페인팅을 쓰세요. 아, 페인팅 쓰셨어요?
어,
아니, 페인팅을 어떻게 쓰겠어요?
저희 사실 저희가 너무 저희 집에 얘기하고 있는 것 같아요. 저기 신경을 안 쓰고 있네요.
어, 아, 그러네.
예.
어, 준비해 주세요.
빨리 시작해요.
예. 정, 그러니까 정이수 매니저 팀이 흰색, 그다음에 곽민선 매니저 팀이 빨강.
네. 곽민선 매니저가 네.
헤이, 스캠, 스캠.
오케이,
됐어, 됐어, 됐어.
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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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깐만, 자, 누구 누구야, 누구야?
정이수.
누가 먼저 해요?
저희 저희가
정이수가 키커입니다.
오케이.
오!
아, 저 반대사 너무 춥닥거려요.
절대 일 등 하겠는데.
웃긴 판이다.
좋은 것 같아, 왼쪽 코너.
오케이.
이수 잘해요.
왜 좋아하시는 거예요, 지금?
아, 팬이에요, 팬. 팬이에요, 팬.
누구 팬이야?
아니, 뭐 하시는 거예요?
아, 자, 자, 자.
예, 예.
오!
오!
동점이에요, 그렇죠?
막으면 역전.
이 대 이, 이 대 이.
가운데 한번.
정수창 막아봐!
오! 야, 잘 막는다.
민선아, 너라!
와!
야,
나이스!
아! 나이스, 나이스.
야.
이거 누가 막느냐의 싸움이야.
비에이라.
오케이! 가운데! 너무 끝나, 너무 끝나.
오! 그렇죠. 가운데로만 차.
알폰스 데이비스.
오!
어떻게 저렇게 먹지?
나이스!
가운데로만 차고 있습니다. 짜고 찬 듯이 시간도 없는데.
말디니. 말디니.
다 막아, 다 막아.
너무 잘.
말디니 또 우리 이 감독님 잘하시잖아요.
친한 형이죠.
예, 예, 예.
제발, 제발.
오!
우승, 우승, 우승 가자.
와, 이거 정말 거짓말 잘한다.
원희형 팀 우승인데요. 안 해도 되잖아요.
세계 훈련이 종료됐습니다. 아. 일 등을 한 건 당연한 거고 모든 게임에 일 등을 했습니다. 사진, 포토, 에스에스 올렸는데 완전 일 등. 그 다음에 동체 시력 일 등. 그 다음에 컨트롤 일 등.
마지막 승부차기까지 일 등을 했습니다. 오.
인정이다, 인정이다.
너무 잘한다, 너무 잘한다.
무려 승점이 이십삼 점.
오케이.
독주예요.
사실은 뭐 매니저로서 저는 뭐 한 게 없습니다. 네, 다 원창연 선수가 모든 걸 다.
그러면 그만, 여기서 그만.
예, 예.
한 게, 한 게 없기 때문에 원창연 선수 좀 더 얘기하세요. 예. 한 게 없. 한 게 없어. 그만 얘기해. 목 드셔갖고 이제 듣기 싫어갖고.
사실 이렇게 모든 훈련 다 일 등 해놓고 예선 탈락하는 것도 재밌거든요.
그게 굉장히 네. 재밌는 컨셉이에요. 그게 딱 잡아놓은 컨셉이에요.
아, 네.
예, 상대를 벌써 정해놨었어요. 예, 예, 저희가 정해놨습니다.
아, 다르다, 다르다.
아, 그래요?
아, 또 바밤바와 함께한 또 세리세븐님. 하, 확실히 또 어떤 또, 예, 또 실력인지 잘 알고 있기 때문에.
어제 그 인터뷰를 했는데요.
네.
인터뷰할 때 다 말씀을 드렸습니다.
어.
네. 저는 한 분만 보고 왔고.
제가 어떻게 경기하는지 한 번도 본 적이 없으실 거예요, 콘솔은. 그게 무서움이 될 것 같아요. 저는 제일 잘하시는 분하고 하고 싶어요.
뭐 이쪽 말고는 생각하는 데가 없어요.
아니 잠깐만요. 어, 나랑 의견이 달라.
아니,
그쪽이 아닌데.
아니 맞아 맞아 맞아.
아니 아니. 저는 생각한 팀이 있어요.
아유.
일단 두 팀 하시고요.
진짜로?
저는 이렇게 하겠습니다. 저 피온 챔피언, 그 콘솔 챔피언. 바로 발라드릴게.
이게 바로 축구다!
이게 바로 축구다. 야, 잠깐만. 어제 그렇게 곽민선 아나운서 팀 뭐 매니저님 팀 이긴다고 막 하더니 지금 이렇게 하는 거야?
아니 그러니까 예상 못하게 하는 거죠.
FIFA 온라인 최강자 대 FIFA 콘솔 최강자 한번 붙어보고 싶습니다.
Just clap them for me, give 'em a clap. Like one, two, three.